땅의 분배에 숨겨진 진실, 여러분은 이 주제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오늘은 여호수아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땅의 분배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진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단순한 역사적 사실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도 깊은 교훈을 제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지파들의 땅 분배를 보면서 야곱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므온 지파는 유다 지파의 기업 중에서 재분배를 받았는데 그 이유는 십이 지파 중에서 가장 인구가 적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므온 지파의 역사를 들여다보면 흥미로운 사실들이 드러납니다. 시므온은 원래 세 번째로 규모가 큰 지파였습니다. 그러나 민수기 이십오 장에 등장하는 바알 브올 사건으로 인해 벌을 받아 규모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야곱은 시므온에 대해 흩어지고 나눠진다는 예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예언대로 시므온 지파는 유다 지파의 기업에 살다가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로 흩어져 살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땅의 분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섭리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이 땅의 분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질문에 대한 깊이 있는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시각이 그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특히 시므온 지파는 창세기 삼십사 장 디나 사건에서 세겜 족속을 잔인하게 살육한 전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성향을 가진 지파가 결국에는 사라지게 되는 모습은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땅의 분배는 단순히 역사적인 사실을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과 의를 이해하는 것이고 그 뜻이 어떻게 실현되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시므온 지파의 기업을 나누는 장면에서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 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다 지파의 반응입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이미 많은 땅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더 많은 땅을 원했습니다. 그러나 유다 지파는 기꺼이 시므온 지파에게 땅을 나눠주었습니다. 이는 단지 지리적인 땅의 문제가 아닙니다.
유다 지파의 관용과 나눔의 정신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나누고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의 행동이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땅의 분배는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교훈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질문에 대한 깊이 있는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통찰이 그곳에 숨어 있습니다. 이제 스불론 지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스불론은 창세기 사십구 장 십삼 절에서 나오는 야곱의 예언과 다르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불론 지파는 넓은 지역을 다니며 상업이 크게 번성합니다. 이는 단순히 땅의 분배와 관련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방식과 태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더불어 스불론 지파의 경계는 나중에 아셀 지파나 잇사갈 지파와 혼동되면서 확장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그들이 단순히 주어진 땅에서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기회를 찾아 나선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잇사갈 지파를 살펴보면 그들의 기업은 창세기 사십구 장 십오 절에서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라는 예언의 실현을 보여줍니다. 잇사갈 지파의 땅은 비옥한 땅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그들이 주어진 환경을 최대한 활용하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잘 누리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이처럼 스불론과 잇사갈 지파는 각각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갑니다. 그들은 단순히 땅의 소유 여부를 넘어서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이러한 교훈을 적용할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질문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한 새로운 관점이 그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지파들의 땅 분배 과정을 통해 우리는 단순히 야곱의 예언을 넘어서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애굽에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그 역사를 나타내셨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사람들의 행동과 더불어 자연스럽게 역사가 드러납니다. 과연 이로부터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는 자연스러움 속에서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점을 곰곰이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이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즉, 자연스러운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눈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매일 아침 해가 뜨는 것처럼 당연하게 여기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 해가 뜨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그분의 뜻을 이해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어떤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질문에 대한 깊이 있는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통찰이 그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결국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펼쳐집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이해가 안 되는 일이 벌어진다면 그건 단순히 우리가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퍼즐 조각을 맞추기 전에는 전체 그림을 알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 과거를 돌아보면 우리가 겪었던 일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으로 연결되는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당장 벌을 받지 않는다고 해서 죄를 저지르는 과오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스불론 지파처럼 결국에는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순간의 선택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경고의 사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선택을 통해 역사하시고 그 선택이 우리의 삶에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순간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질문에 대한 더욱 심도 있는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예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관점이 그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고난과 시련이 주어지더라도 하나님의 뜻과 의를 지키고 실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은 알고 계신가요? 이러한 고난과 시련은 오히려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가 훈련되고 성장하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늘에서 이루어지듯 땅에서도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러한 역사를 목격하며 하나님의 뜻과 의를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은 단순히 사건의 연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이 닿아 있는 여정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공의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돌아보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저 또한 하나님의 뜻보다 저의 뜻을 우선하며 지냈습니다. 이런 저를 불쌍히 여기사 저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스스로의 욕심보다 유다 지파처럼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따르게 하소서. 인간의 욕심으로 자기 상상으로의 하나님을 찾기보다 이미 실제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의의 눈을 더 밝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